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포바이포요.
포바이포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10,800원.
10,800원이요.
예. 한 30% 정도.
비중이 어떻게 되죠? 30%.
한 3, 예.
일단 비중이 좀 많다는 게 아쉬울 뿐이고요. 그거 외에는 사실 매수가도 적절하게 잘 사셨고 종목도 나쁜 종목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저는 일단 지금 이거는 그냥 들고 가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매수가가 이렇게 주가라는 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를 꿈틀꿈틀 이렇게 반복을 하거든요. 근데 올라갔을 때 사면은 물리는 게 당연한데 시청자님처럼 이렇게 내려갔을 때 사면 수익 나는 게 당연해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들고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어차피 위에 사도 들고 갈 거고 아래 사도 들고 갈 거면 아래 사서 들고 가는 게 수익 내기가 훨씬 더 쉽다라는 겁니다. 그게 정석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정석대로 잘 하신 거고 대신에 비중이 30% 이렇게 들어간 것은 좀 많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지금 시청자님이 매수한 자리가 바닥이면 정말 좋은데 바닥이 아닐 수 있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더 내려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실제로도 시청자님 매수하고 난 다음에 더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려갔을 때에 대한 대비가 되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느냐인데 30% 사고 난 다음에 내려갔을 때 더 살려고 하면 비중이 너무나 많아지기 때문에 부담도 되고 내가 들어간 투자 금액도 커지기 때문에 손실 금액도 점점 커지니까 어때요?
예.
마음이 좀 힘들어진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가져갈 걸 제대로 못 가져가게 돼요.
그런데,
그래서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 그런데 주식이, 예,
비중은요, 많으면 수익 날 때 좋죠.
예,
근데 손실 금액을 감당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거라도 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라도 건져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막 손절해버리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팔고 나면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내가 적절하게 잘 가져갈 수 있는 환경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줘야 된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시청자님이 30%를 사놨기 때문에 스스로 가져가기가 이미 부담스럽죠.
회사,
왜냐하면 물려있으니까 회사는 괜찮습니까? 라는 질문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죠. 왜? 불안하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아니, 회사가 적자가 난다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적자가 또 신경 쓰이고 내려가 있으니까 손실 나고 있으니까 적자가 신경 쓰이고 내려가 있으니까 주가가 빠져 있으니까 뭐 나중에는 외국인 수급이 뭐 어쩌고 저쩌고 외국인이 파는데요. 이것도 신경 쓰일 거고 기관이 파는데요도 신경 쓰일 거고 가만히 있다 보니까 뉴스에서 뭐 안 좋은 이야기 나오던데요.
예,
신경 쓰일 거고 뭔 이야기 나오면 신경이 자꾸 쓰인다는 거죠. 최근에 임원 및 주주의 특정 증권 소유 주식 수가 변동이 됐다는 이건 괜찮습니까? 도 물어보게 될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물려 있으면요. 별거 아닌 것도 우리가 무서워진다는 거죠. 사람이 공포감이 딱 이렇게 휩싸여 있으면 어때요? 바람만 불어도 아이고 머니나 하고 놀라잖아요. 그죠?
예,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님을 처음 샀을 그 마음가짐으로 이걸 그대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내가 30% 비중을 샀는데 아이고야 이게 좋은 줄 알고 샀더만은 10%가 물려있네.
예,
10% 손실 중이니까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씩 샀으면은 아이고 100만 원이 내가 손실 중이나 큰일 났네. 이거는 지금 괜찮은 거 맞을까? 아이고 그러고 보니까 지금 적자가 나네. 괜찮은 거 맞나? 아이고 요즘에 지금 임원 주식 수가 변동이 됐다네. 괜찮은 거 맞나? 하고 예민해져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하는 것을 기업의 문제보다도 비중이 문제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해가 되세요?
예, 전문가님, 그런데,
그래서 비중을 줄이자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지금 팔까요?
적자 나는 거 상관없습니다. 일단 요거 단기 반등 나올 때 본전에서 저는 비중을 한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 줄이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근데 지금, 예, 아, 본전대, 예,
줄이고 난 다음에 다시 빠져 내려간다면요. 적자 나는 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이건 AI 테마로도 엮일 수 있고 컨텐츠 쪽으로도 엮일 수 있고 디스플레이로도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엮일 테마가 많아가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예,
가지고만 가고 있으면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우리 어르신이니까 제 말 알아들으시잖아요. 그죠? 가지고 갈 수 있는 환경을 내가 스스로 만들자.
예,
그 이야기입니다.
아, 예.
내가 스스로 안 만들어놨으니까 불안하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런데 내가 지분이, 예, 요거밖에 없거든요.
예, 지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야기해드린 거는 네, 뭐라고요?
다른 돈은 현금 그대로 다 있는데,
네, 돈이 있으셔도 우리가 한 종목에 몰빵이라고 하잖아요. 만약에 이 종목만 이렇게 100% 다 사고 싶으시다면요. 시청자님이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그러면 시청자님이 저보다 포바이포에 대한 기업에 대해서는 더 잘 아셔야 돼요. 최근에 적자가 왜 났는지도 아셔야 될 것이고, 그리고 난다 하더라도 지금 이 기업이 뭐 하고 있는지도 아셔야 될 거고, 이 회사의 사장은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는지도 알아야 될 거고요.
예,
그러니까 저보다 이 기업을 더 많이 아셨을 때는 비중을 100%까지 실는 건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저는 비중 조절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아, 예.
네, 고맙습니다. 기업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건 비중을 잘 조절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그 시청자분들도요, 이 상담을 참고하세요. 기업의 내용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비중을 얼마나 들어갔느냐, 그리고 내가 투자하는 환경을 얼마나 잘 만들어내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상담의 저는 근본이 여러분들이 투자자가 되는 것을 원하는 거지 종목 하나 띡 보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